후! 누가 할 수 있나요? sun art의 모든 프로그램은요, 연령 제한이 없답니다. 자, 미취학 아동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수업이 모두 가능하답니다. 그리고요, 쉽게 이야기하기 쉬운 설명으로 아이들이 혼자 해도 되고요. 그리고 부모님들이 같이 하셔도 되고, 그리고 어른들은 이렇게 성인분들한테는 즐거운 취미생활로 하셔도 된답니다. 자, 언제 어디서 수업을 받을 수 있나요? sun art는 비대면 미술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매월 사 회 쉽고 재미있는 영상을 유튜브 채널을 통해 찾아간답니다. 자, 그리고 모든 준비물들은 집까지 안전하게 배달이 어떻게 수업하나요? 그죠? 자, 보내드린 재료로 저희가 직접 만든 영상을 보시면서 쉽고 재미있게 만들고 그릴 수 있답니다. 그리고 또 유튜브 채널을 통해 댓글창에서 질문과 답변을 통한 소통이 가능하답니다. 자, 수업을 통해 만들어진 도자기 작품은 sun art가 직접 수거하고요. sun art가 직접 구워서 집까지 배송해 드린답니다. 자, sun art의 모든 도자기 작품은 천이백오십 도 이상의 고온으로 굽기 때문에 이물질 및 유해 성분은 절대 나오지 않, 않습니다.